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종목은 편은정님이 질문하신 에코프로비엠 수급 보시겠습니다. 네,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 일단 개인이 많이 갖고 있고요. 개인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좀 밀렸어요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일단 좋은 건 아니다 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이제 요 추세선 하단에 있다 이탈했기 때문에 요 전저점 이탈하면 이제 61선쯤에서 양봉이 뜨거나 요 추세대 상단에서 양봉이 뜨면 매수 관점이 됩니다. rebounding 먹으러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<clears throat> 4월 20일 날 이거 되는데 요거 일단 치워버리고 다시 쓰고 말씀드릴게요. 네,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봤을 때는 무조건 얘는 여기를 안착을 해줘야 돼요. 28만 1,500원 이 정도 구간을 안착을 해줘야 돼요. 안착하기 전까지 그냥 rebounding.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잖아요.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<clears throat> 눌렸고 눌렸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여기가 저점이라고 가정을 한다면, 그러면 29만 2,500원, 29만 2,000원 정도를 때리고, 아니면 28만 1,500원을 때리고 눌렸을 때는 여기 저점이 하나 생긴 데 있잖아요. 여기를 지켜주면서 이 고점을 넘어가야 돼요. 그래야 똑같이 이런 N자형으로 가고 눌리고, 요 고점을 지켜주면서 새로 생긴 고점을 넘어가면 강한 놈. 그리고 여기를 다시 확인할 수 있거든요. 이렇게 하면서 이런 N자형을 그리겠죠. 이게 이제 좋은 쪽 얘기. 좋은 쪽 얘기. 안 좋은 쪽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, 이제 추세선이 이렇게 나와요. 이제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요거 그대로 갖다 이렇게 복사해서 이렇게 내리면 되잖아요. 요 라인하고 요 정도 라인이 있겠죠. 그러니까 얘가 현재 상태에서 작은 N자형으로 빠지면 저점을 이탈할 경우에요. 그러면 이제 요런 식으로. 그럼 21만 7,000원 정도? 요 라인이나 조금 이제 크게 빠지면 요렇게도 빠질 수 있어요. 요거는 이제 기본 N자형만 잡아놓은 거고, 대칭의 목표치는 조금 더 틀려요. 그러니까 요 근처에서 양봉 뜨면 매수. 양봉 뜨면. 근데 역배열일 때는 두 번째 돌파 양봉이 났습니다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 정도 관점으로. 그러니까 대칭의 목표치도 있어요. 급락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굳이 양봉 안 뜨면 잡지 마세요. 네. 여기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